나를 제거한 시뮬레이션 하면 안 돼요. 대부분 다 난 제거하고 그래 유튜브 하면 잘 번다며 이런다고요. 나 유튜브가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그 결과만 탐하는 경우에 비극이 잉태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뭐냐면 그거를 내가 노렸는데 그걸 이 사람도 노려요. <laughs> 다 노려요.
그쵸.
이유가 명백한 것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가능성은 제거하고 된 것만 된 거니까 자꾸 retrospective 해져요. 그럼 옛날에 떴던 것만 보는 거죠. 옛날에 뜬 거는 자동화됩니다. 그래서 이 최적화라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고민해 보는 거죠.
이번 책 같은 경우에 저는 첫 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섬뜩했거든요. 제목이 시뮬레이션 과잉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특징이 정말 이 시뮬레이션이라는 걸 많이 하는 것 같고, 어떤 경우에는 너무 많이 해버려서 그걸 실제 하기 전에 중지 판단을 내리고 그 뒤로 영구적으로 안 해 이렇게 선언해버리는 일도 많은 것 같고, 이 시뮬레이션 과잉이라는 문제는 이름을 어떻게 좀 짓게 되신 거예요?
<laughs> 우리가 예전보다 풍요로워진 게 일단 오래 살고요.
네.
타인의 삶을 볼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아, 저 멀리 있는 고을에 있는 분이 사는 과정을 내가 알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주로 가까운 곳에서 내 선배나 부모가 사셨던 것들을 똑같이 겪고 그 본을 기반으로 살아온 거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수많은 채널들이 나오면서 각자의 삶이 보여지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어요. 그가 겪었던 어려움들은 제거하고 싶고요. 그가 했던 성취는 가져오고 싶죠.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용.
그렇죠. 근데 그게 옛날에는 거의 불가능했고요. 기껏해야 위인전?
음. <laughs>
대부분 위인전이라는 게 윤색되잖아요. 어떻게 본다면 약간의 허상 같은 걸 보고 살아왔던 거예요.
음.
근데 지금 그렇지가 않고 정말 리얼한 스토리들이 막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얻게 된 장점은 뭐냐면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단점은 뭐냐면 그걸 알고 나면 아무것도 못하는 일이 벌어져요. 이유가 어느 삶도 거기에는 음과 양이 있죠. 양만 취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성취가 엄청 큰 분은 평상시 생활 자체가 다 그쪽으로 몰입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이 없어요. 혹은 개인적인 관계에 대한 것들이 소원해지니까 어떻게 본다면 외로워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가질 수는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내 삶이 완벽하게 바란다면 하나씩 하나씩 시뮬레이션 해보다가 이건 안 되네 저건 안 되네 다 버리게 되면 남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우리 사회가 정보의 과잉과 그다음에 내 삶에 대한 완벽성 추구 때문에 분석마비에 빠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예요.
저는 또 그 원인으로 한 가지 제시해 주셨던 최적화라는 이 단어가 정말 관통한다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사실 최적화라는 게 가장 적합하게 만든다는 거니까 어떤 선으로서 많이 사용이 되었었는데 그것이 너무나도 과잉되고 모든 걸 최적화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큰 가능성을 놓치게 된다거나, 예를 들면 대학생일 때 수강 신청 같은 걸 한다고 생각해도 졸업을 하고 보니까 좀 더 도전적인 과목을 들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뭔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경로가 있고 제일 힘을 덜 들이면서 성적은 좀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강좌들을 고르게 된다던가.
그렇죠. 네. 그렇죠. 흥미로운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주셔가지고 이 녹화가 길어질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laughs>
나는 경로를 굉장히 최소화하고 싶어. Traveling salesman algorithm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이렇게 많은데 말이지, 이거를 가장 최소한 에너지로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난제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못 풀어요, 이거를.
그럼 이제 드는 생각은 인생의 효율화예요. 나는 많은 걸 이룰 수 있어요. 남들보다 더 많은 형태의 성취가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서 단점은 뭐냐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말씀해 주신 거였는데 A가 얻을 수 있는 성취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 라고 한다면 어떤 건 수치화가 가능한 게 있고 불가능한 게 있어요. 근데 불확실하고 모호한 것들을 제거하고 나면 남는 건 숫자만 남잖아요. 그 남는 건 정말 얼마 벌었니로 가기가 쉬워요.
음,
예를 들어서 누군가의 이만큼의 돈을 벌게 해줬어요. 알고 봤더니 그분이 더 큰 일을 할 뿐이었어요. 인류를 구할 뿐이었는데 그냥 돈 버는 일에 전락시킨 거예요. 그 경우에는 오히려 이 벌어들였던 금전이라는 게 전체 사회에는 줄 수 있는 가치를 줄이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럼 어느 순간인가 측정 가능한 것만 남기고 불가능한 거 다 버리고 나면 그게 세속주의로 흐르는 걸 넘어서 내 인생이 도구로 전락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거든요.
음.
또 한 가지 뭐냐면 그거를 내가 노렸는데 그걸 이 사람도 노려요. <laughs> 다 노려요.
그쵸. 네.
이유가 명백한 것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가능성은 제거하고 된 것만 되는 거니까 자꾸 retrospective 해져요. 그럼 옛날에 떴던 것만 보는 거죠. 옛날에 뜬 거는 자동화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인가 내가 노린 것들, 성취한 것들이 무의미한 걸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음.
확실한 게 오히려 신기루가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이 생각보다 최적화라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고민해 보는 거죠.
맞습니다. 사실 그리고 개인 단위의 최적화들을 집합으로 묶었을 때 정말 조직 단위에서 최적화가 되느냐, 개인의 경우에도 하루하루 단위의 최적화를 다 합친다고 이게 꼭 내가 연 단위로 최적화된 경로였냐의 문제도 있고, 근데 사람들이 최적화의 함정에 빠지기 쉬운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측정 가능한 가시성이 보이는 목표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모호한 것들은 아니 뭐 뭘 보고 그럼 그걸 조치란 말인데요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새로운 기준이 필요하다는 말인데 어떤 기준이?
기준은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가 내 안에서 그걸 정말 좋아하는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호라고 불러요. 내가 좋아하는 건 어떤 거냐면 남들이 내가 하는 거를 관심을 안 가져도 좋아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남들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요즘 이게 뜬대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느 순간인가 이거를 혼자 하고 있네. 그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갑자기 시간을 봤는데 시계를 봤더니 네 시간이 흘렀어요. 근데 몰랐어요. 이 몰입의 경험을 했던 경우에는 이걸 좋아하는 게 맞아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인정이 필요한데, 인정이 나로부터 인정도 있겠죠.
음.
하지만 이게 인간이라는 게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주변의 인정이 필요하거든요.
네.
근데 아무나로부터의 인정은 의미가 없어요. 정말 그걸 잘 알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인정이 필요해요. 이게 이제 그야말로 동류로부터의 인정이거든요.
음.
그러려면 조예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런 식이죠. 그거 해보셨어요? 근데 막 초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에이 아직 멀었네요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일정한 수준만큼 깊어지면 전문가가 보시기에 거기까지 해보셨어요? 그다음부터 이제 눈빛이 달라지고 여러 가지의 새로운 정보를 주잖아요. 이 순간부터 이게 폭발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호라면 두 번째 조예를 기반으로 동류와 규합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진정한 형태의 인정이 만들어진 겁니다. 대중으로부터 인정이 아니라 그 업에 있는 분으로부터 인정이라는 게 더 소중해지는 거예요.
어떤 조예라는 거는 근데 사람들마다 정말 수준이라고 할까요? 그게 굉장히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커뮤니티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그걸 찾아 나가려는 노력을 또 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근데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요.
음.
피디님도 어떤 특별한 토픽에 이렇게 꽂히시잖아요.
네.
그러면 구매처에 가가지고 막 미리 선주문하죠. 그리고 그거를 산 다음에 너무 기뻐가지고 동호회 분들한테 자랑해요, 그거를.
네.
그러면 이제 거기 동호회 분들이 얘기합니다. 어떻게 구했어? 그때 막 희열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 동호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나의 발견과 거기 따른 희열이 몇 배가 돼요.
음.
배가가 되거든요.
음.
우리 원래 무리 지어 사는 짐승이기 때문에 함께 있을 때 그만큼의 안온감을 느낀단 말이죠. 근데 물리적으로 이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뭐 지역에 계시거나 내가 하는 취미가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우리 사회에 잘 없을 수도 있죠.
음. 네.
그러면 이제 레딧 디스코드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전 세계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작은 작은 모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그때 동료를 만날 때 그때부터 이제 드디어 우리의 조예가 깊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것도 되게 흔한 질문이긴 하지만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게 굉장히 많은 고민이란 말이죠. 많은 사람들의.
그럼요. 다 우리 전부 다예요.
음.
특히 새롭게 뭘 시작하고 싶은데 그건 축복이에요. 이유가 여유가 생긴 거니까.
음.
그런 다음에 요즘 뭐가 재밌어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거꾸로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내가 스스로 발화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체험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전부 다 눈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 안 해본 거예요.
네.
근데 손으로 몸으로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지 그냥 눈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최적화를 갈구하게 된 것은 그만큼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이 너무 적고 뭔가 보잘것없고 이 한 방밖에 없는 것 같다라는 위기감이 늘었고 뭔가 부담이 늘었기 때문인 것 같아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걸 탐구하고 실행하고 도전해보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 했다가 내가 실패하면 어떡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담을 어떻게 좀 경감시켜 줄 수 있을까?
맞아요. 누구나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요만큼 자원이 있는데 이걸로 복권을 사도 되나?
음.
뭐 이런 생각이란 말이에요.
네.
지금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불안감 중에서 가장 큰 게 어떤 거냐면 불확실한 미래이고 내가 그만큼의 사회적 연대나 혹은 도움을 얻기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들이거든요.
음.
오이시디에서 많은 나라들한테 당신 어려워졌을 때 누구한테 기댈 수 있어? 라고 하면 한국이 굉장히 낮게 나와요.
그쵸.
다른 나라는 소셜 사람들의 지원이나 혹은 거기에 따른 의지가 꽤 충분하다고 느낀대요.
음.
안전하다. 근데 한국은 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은 공적인 영역에서 우리가 어떻게 새롭게 안전망을 확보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해 봐야 돼요. 근데 이거는 담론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음.
다만 그 속도하고 나의 어떤 환경이라는 게 정해진 시간 이내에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해지거든요.
음.
이때 시뮬레이션은 의미를 가져요. 이유는 무모한 것보다 그만큼의 시행착오를 내가 좀 줄일 수 있다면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게 모두에게 똑같은 인풋으로 지어지는 것들을 따라한다면 그건 어쩔 수 없이 경쟁이 더 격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와가지고 이런 거 해봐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유는 그거를 하기가 쉬워지면 누구나 할 거예요. 누구나 하면 경쟁이 극한으로 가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뭔가를 좋아하면 천천히 천천히 가더라도 축적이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지가 않고 A, B, C, D를 하면 이게 조그만 친구들이 쌓여요. 그럼 어떤 것도 breakthrough가 안 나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장기간 동안 쌓아나가는 거다라는 생각은 하셔야 돼요. 제가 관찰해 본 바에 의하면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걸 하지 않으면 못 쌓아요. 중간에 대부분 포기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말이야 글 쓰는 걸 좋아해. 그러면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쓴단 말이에요.
음.
그게 아니라 나 작가가 돼볼까?
음, 그 타이틀이 이제 갖고 싶은 거죠.
어, 그렇죠. 그 순간부터는 해보다가 안 되네.
음.
어딘가 한번 내봤는데 평이 좀 안 좋아요. 그러면 난 재주가 없나 봐. 접는단 말이에요. 좋아하는 거를 오래 하는 게 더 확률이 높다는 거를 저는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음.
그런 이유로 리스크가 더 위험하게 걸린다면 오히려 좋아하는 게 확률이 높아요. 안 그러면 오히려 지속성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결과는 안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방금 해주신 말씀 중에서 사실 시뮬레이션이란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정보를 주는, 그러니까 미리 당겨 쓰는 중립적인 개념인데,
혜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문명이라는 게 문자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구전되면 정보가 많이 유실되고 중간에 왜곡됩니다. 근데 문자로 남는 순간부터 콘크리트한 결과가 남아있으니까 먼저 했던 경험으로부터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위로 올라온 거예요. 예전 같으면 그 시계열이었는데 이제는 동시대가 가능해진 거예요. 얼마나 혜택이에요. 남들이 줄 서고 있는 곳에 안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남들이 했던 쓸데없는 시도들을 내가 그만부터 면제될 수 있으니까.
그쵸.
다만 그때 필요한 건 어떤 거냐면 그때 그럼 나는 누구지? 그 중심은 나잖아요. 나를 제거한 시뮬레이션 하면 안 돼요.
음.
대부분 다 난 제거하고 그래 유튜브 하면 잘 번다며 이런다고요. 나 유튜브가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그 결과만 탐하는 경우에 비극이 잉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출발에 대한 건 뭐냐면 난 누구지가 출발점이라는 거죠.
내가 없는, 내가 제거된 시뮬레이션은 의미가 없고 오히려 더 왜곡된 결과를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 너무 너무 크게 동의가 되는 부분이고, 제가 지난번 촬영을 하면서 마지막에 어떤 문장을 읽고 끝냈었는데 이번에도 진짜 읽고 싶은 구절이 있었거든요.
음. 아, 그랬어요?
읽으면서 약간 좀 감동을 얻었던 그, 그 부분이 내가 교류해온 사람들의 교집합이 곧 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부분인지가 궁금하네요.
그리고 내가 남긴 글이 나입니다. 내가 좋아해서 시간과 열정을 쏟았던 일들이 나입니다. 내가 남긴 나의 모든 흔적이 바로 나입니다. 정보의 과잉으로 지금 당장 한 걸음을 떼지 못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저 멀리 먼 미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은 세상에 불릴 나의 이름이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면서 이제 호명될 나의 이름을 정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로 가는데, 사실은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근데 정말 모두가 자기의 이름을 불리는 게 가능할까? 라는 의구심은 사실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건 또 되게 오만하면서도 좀 그런 얘기지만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도 지금 제 이름을 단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여기에 또 굉장히 많은 운들이 중첩됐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 운- 운들이 만약에 좀 빠졌으면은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까 자신이 없는 상황에서, 근데 이게 너무나 운이 많이 필요한 일이 아닐까라고 막 생각을 하는데, 그 앞 단계에 먼저 일단 나를 찾는 과정이 선행되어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읽으니까 덜 막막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밖에서 길을 찾았는데 안에 있었다. 이게 파랑새 연금술사 <laughs> 이 얘기잖아요. 그 얘기를 우리가 지금까지도 계속 입에 올리는 이유가 그만큼의 발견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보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해요. 전 세계 팔십억 인구가 있는데 나는 그중에서 누굴 따라할까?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난 나잖아요. 그걸 따라할 수가 없어요. 이유가 그가 거기까지 갈 때에는 의지뿐만 아니라 환경, 무수한 노력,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운이 있었어요. 그때 거기 태어나야지만 그런 기회를 얻잖아요. 난 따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태어난 곳이 다른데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시대도 다른데. 그래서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나의 미래를 꿈꿔야지 타인의 미래를 가져올 수는 없어요. 그걸 인식하는 순간부터 출발은 내라는 걸 알게 되죠. 근데 우리가 왜 자꾸 밖을 보냐면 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걸 할 수 있겠어? 내가 이걸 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주면 어떡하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 출발 자체가 대중으로부터 인정을 목표로 삼기 때문에 이미 인정받은 사람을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음.
근데 그건 자가당착인 게 그분은 그분이고 난 난데 내가 똑같은 걸 하더라도 그분을 따라갈 수도 없고 더 나아가서 그분이 이미 그 시장을 개척했기 때문에 내가 가더라도 팔로워에 불과하지 그의 아성을 넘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느 경우라도 생각해보면 결국 나를 찾는 거다라는 얘기를 설명해 드린 거예요.
소위 우리가 너 그대로도 괜찮아 라는 말을 약간은 또 뭔가 레토릭처럼 좀 가볍게 치부하게 듣는 경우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너 그대로 괜찮은 게 아니라 네가 발전해 괜찮은 거예요. <laughs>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부모님은 좋아하시겠지만 누가 그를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어제의 너보다 오늘의 네가 더 발전하고 있고 그 속도와 방향성 자체가 일정한 궤도를 가지게 되면 우리는 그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예요. 더 나아졌기 때문에. 이게 다행인 게요. 옛날엔 이거였어요. 문학 소년이 계속해서 원고지를 천장을 메꾼 다음에 신문사에 보내서 신춘문예에 통과하면 그때서야 그 추운 날 와가지고 인터뷰하고 그는 스포트라이트 받았다고요. 근데 지금 그렇지가 않고 앉아서 끄적거리는 거를 지하철에서 온라인으로 올리더라도 누군가 한 분, 두 분, 세 분이 봐주시고 그분들이 나에 대한 어떤 기대가 올라가는 순간부터는 나는 지금의 부족한 나일지라도 성장의 과정 때문에 인정받는 구도가 나온 거예요. 일 번 같은 경우 그 신춘문예 문학소년은 비장하다고요.
음.
통과 못하면 나는 그냥 문청 지망생으로 끝나는 거예요.
음, 음.
들어오면 성한 사람, 밖에 있으면 야인이 된다고요. 근데 지금 그렇지가 않고 작가님이라 부를 거예요. 아직은 팬이 적어도 그만큼의 누적된 그의 노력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순간부터는 시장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나름의 방식대로는 더 너그러워진 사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행운이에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인생이 정말 이산 함수가 아니라 연속적인 거라는 거를 알면 정말 좋은 것 같은데 당연히 그렇게 못 믿게 되는 때도 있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이 척박했기 때문이에요.
네.
지금까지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공부 잘해? 몇 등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항상 선발, 선착순 이쪽에 있었기 때문에 경쟁이 기본이고 변별력 때문에라도 시험은 어려워졌고 그 통과라는 것이 그의 포텐셜인데도 불구하고 어빌리티처럼 보인 거였어요. 이제 그렇지 않고 성취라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continuous 해야 돼요. 이게 discrete하게 막대 그래프로 된 게 아니라 곡선처럼 움직이는 걸 원하고 있고, 더 멋진 사람은 이게 exponential growth가 나오죠.
음.
이 순간부터 그에 대한 우리의 찬사가 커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평생 동안 노력하는 구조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이 또 할 수 있는 일 중에서는 내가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일 자체의 주기를 더 짧게 만드는 것도 유효할 수 있을.
꾸준히 쌓고 성장의 과정 자체에 대해서 스스로 인식하고 인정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춰야 돼요. 그러려 그러면 도반이 있어야 돼요. 혼자 못 갑니다.
음.
혼자 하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인가 자기 복제를 해요. 아, 이걸 깨달았군요. 너무 기쁜 거예요. 그다음에 그거를 우려 먹으려고 그래요.
음.
그럼 이제 밖에서는 어, 이 사람이 정체되었네? 자기 표절을 하네? 그러면서 관심을 안 갖기 시작해요. 그때는 새롭게 뭔가의 인풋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유튜버 분들은 합방을 하고 <laughs> 새로운 게스트를 모시고 그분으로부터 수업을 듣고 이런 작업들을 하잖아요.
나.
똑같이 이제 연구하는 사람은 함께 연구하는 도반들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관점을 받고 새로운 형태 인풋을 받는 작업들을 꾸준히 해야지만 자기 복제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천재들은 가능한데 저 같은 범인은 좀 어려워요.
<laughs> 좀 다른 결의 질문인데, 감히 박사님의 고충 같은 걸 제가 한번 추측해 보면은 사람들이 보통 박사님의 질문을 드리고 구하는 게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요? 에 대한 걸 많이 궁금해 하시고, 이 영상을 보는 일 같은 경우에도 시뮬레이션일 수 있잖아요.
네.
뭔가 이것이 누군가한테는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좋은 쪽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 책을 읽고 또는 이 영상을 보고 좀 불안감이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대의 예보, 시대를 예보한다는 일이 필연적으로 누군가한테는 불편함, 그런 걸 줄 수밖에 없는 일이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누군가에게 저희가 관찰한 거를 알려드리는 게 그의 준비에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잖아요. 근데 준비가 덜 돼 있거나 혹은 그 전체의 정보를 수용하기가 어려울 만큼 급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오히려 불안감으로 다가온다는 걸 저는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얘기 들으니까 너무 불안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도 주시거든요.
음.
그럼 이제 아차 싶죠. 아, 그냥 잘 사실 분인데 섣불리 알려드려가지고 불안감만 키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그래도 알려드려야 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지지난번에 책의 제목이 그냥 하지 말라였는데 그 책의 원제가 뭐였냐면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였어요. 실제 일어나요. 내가 지금 삶을 살아가는 데 생기는 어떤 어려움을 겪는 것보다 불안감이 있을지언정 그만큼은 준비하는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구나라는 걸 지금 느끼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클립을 보신 분들도 어 불안해 하실 텐데 사실은 불안감이요, 준비를 위한 동력이 돼요. 물론 이제 그 불안감이 너무 커져가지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면 역기능적 불안이 생기기 때문에 그건 좋지 않아요. 근데 지금 설명드린 거는 논리적인 체계 속에 나온 거거든요. 그럼 그거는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아, 그러면 피할 수 있겠구나. 내가 지금 한 일을 하면서도 저 멀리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의 일상적인 노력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쌓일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으니까 좀 도움이 되는 불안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그 불안감을 알려드리는 게 제 책무구나라는 것들을 인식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마지막으로 이번 책에서 특히 좀 젊은 세대에 불안이라던가 부담 이런 것들을 인지하시고 많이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어서 그런 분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 같은 게 있으시다면.
안타까움은 이 시대를 사는 모두에게 있죠.
음.
왜냐하면 제 스스로 제 삶이 안타깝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같이 사는 사람들은 공유하고 공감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 모두 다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안타까움, 동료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포함되는 것들이 아마 책에 묻어났을 것 같은데요. 꼭 드리고 싶은 건 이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통과의례 그러잖아요. 하나의 큰 선을 넘으면 세상이 펼쳐지는 것처럼 계속 살아왔단 말이에요. 고등학교에 들어왔구나. 삼 년 없다 치고 <laughs> 잠 안 자고 노력하면 너는 새로운 세상에서 더 높은 우회를 얻을 수 있어. 이런 판타지로 살아온 것 같아요.
음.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경쟁의 추이 속에서 본인이 마모되고요. 승자와 패자로 나눠지는 사회의 이분법에 의해서 상대에 대한 존중이 좀 적어질 수 있고요. 결정적으로 그걸 통과한 사람도 그 이후의 삶을 굉장히 탈진해서 노력이 어려워지는 삶으로 가요. 이런 식이죠. 난 노력했으니까 이제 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전체 공동체에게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바라봐야 될 건 뭐냐면 내 삶을 평생 동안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바뀔 때의 좋은 인풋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가 노력하면 당신이 그만큼의 온전한 자격을 얻었고 그 다음에 누리는 거야 라는 태도에서, 그게 아니라 평생 동안 좋아하는 거 하면 사람들이 당신을 그만큼 인정해주고 응당한 예우를 해주는 사회로 간다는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 통과 의례를 통해서 들어가게 된 조직, 학교 그런 것들이 나를 대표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내 이름, 내 인생을 걸고 만들어가야 되는 내 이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만큼 길어졌기 때문에 예전처럼 무리해서 스퍼트를 하고 골인 한 다음에 쓰러지는 모습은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사회에서. 천천히 내 페이스대로 뛰어나가는 울트라 마라토너처럼 갈 거기 때문에 내가 먼저 어떤 트랙을 돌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결정해보자는 거죠. 나와 안 맞는 트랙은 나는 단연코 거부하고 나만의 혼자의 길을 가는 작업들을 하고, 그때 같이 뛰어주는 페이스메이커가 동료의 사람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외로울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좀 가지시길 바랐던 겁니다. 책에 조금씩 조금씩 궁리를 녹여놓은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난번 책은 잠깐 줘보시겠어요?
네.
그 뒤에 커버를 보시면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우리는 모두 쪼개지고 흩어지고 홀로 서게 된다. 이게 핵개인의 탄생이에요. 이번 책의 출발은 뭐냐면 홀로 선 각자 서로의 이름을 부르다예요.
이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섰으면 외롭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나와 같은 사람을 찾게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서로 이름을 불러주면서 대등하게 연대하면 외롭지 않고 더 큰 일을 도모할 수 있으니까 사회가 이제는 서로를 부르게 된다라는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관찰의 결과이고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예쁜 예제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각자 이름을 이제는 사방에 알리고 서로 불러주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한 가지 부탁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번에 새롭게 이렇게 채널을 옮기고 하면서 뭔가 이 시리즈에 좀 인장 같은 걸 좀 만들고 싶다는 마음은 들었는데, 근데 고정 질문 이런 건 되게 좀 재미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근데 반대로 출연해주시는 분이 시청자에게든 저에게든 오히려 질문을 하나씩 이렇게 던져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음. 그것도 재밌겠네요. 일 년 만에 뵀으니까 드리고 싶은 질문이 몇 가지가 있죠. 근데 그걸 넘어서 오늘 대화를 나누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피디님은 이걸 왜 하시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유가 조직 나가서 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뭐 카메라 몇 대 정도 놓고 혼자 질문하시고 심지어 본인이 편집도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나 혼자 해도 되는데 왜 회사에서 이걸 하고 계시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laughs> 굉장히 민감한 질문을 <laughs> 해주셨는데 정말 현실적으로 말하면 이 회사의 인프라를 제가 누리는 것들이 있죠. 네, 보험 같은 그런 인프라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는 구독자 수도 인프라였던 것이고 장비도 인프라였던 것이고 공간도 인프라였던 것이고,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 아예 이름이 없었던 사람이었으니까 회사의 인프라를 빌려서 제 이름을 조금씩은 쌓아 올라가는 중인 거고, 지금도 여전히 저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음, 그렇죠. 음. 아마 이 대답이 대박 날 거예요. 저희가 관찰했던 네. 수많은 김대리 박 과장님이 다 이 상태예요. 우리 회사에서 내가 충분한 수련을 쌓고 여러 가지의 어떤 내부적인 지원을 얻어서 내 경험을 쌓아야지.
음.
그다음에 그 경험이 일정한 수준이 올라가면 마치 품을 떠나는 나비나 아니면은 또 새처럼 날아가야지 이거거든요.
<laughs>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그러면 그분은 월급 루팡이 아니에요.
<laughs>
일을 한다고요. 여기에 머무르겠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어, 난 여기 평생 있을 건데? 그러면 politically 내 자리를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두루두루 잘 지내고 급여는 정해져 있는 거 아니겠어? 알오아이를 높이려면 인풋을 줄여야지. 루팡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고 나 나간다, 새로운 기회를 얻겠다 하는 분들은 일을 맡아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에서도 너무나 훌륭한 거예요. 이분은 어우, 본인의 일을 막 일 인분을 넘어서 몇 배나 되니까 이러면 어떻게 되냐, 당분간 같이 있고 향후에 더 커지는 아름다운 안녕을 도모할 수도 있고요.
음. 음.
거꾸로 이분이 너무 일을 잘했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엄청난 예우를 해요. 더 큰 권한과 보상을 해드릴 테니까 계세요가 된단 말이죠. 어느 경우에도 윈윈이에요. 지금 하셨던 그런 포석과 그런 지금의 행동이 수많은 분들에게 공감을 얻을 것이다.
네.
저는 단언합니다.
음. 그러면 저는 희망컨대 일 년 뒤에 또 이렇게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과연 그때 또 제가 얼마나 성장해 있을지 저도 뭐 궁금하고, 아 근데 역시 마지막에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 <laughs> 심장이 뜨끔해지는 이 날카로운 질문.
네. <laughs> 그게 나는 남들이 내 생각을 모를 것 같지만 다 알아요. 정말 다 압니다. 그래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아, 내가 생각을 바르게 해야겠구나. 이유가 다 아는데 말하지 않아도 다 들린단 말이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다른 사람도 똑같구나 나랑. 그러면 그 사람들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얘기해도 공감이 되겠구나 라는 걸 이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이 일 년 만에 나와서 새로운 궁리한 걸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행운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롭게 펼쳐진 채널의 첫 번째 게스트가 되어서 마중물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제가 더 나은 생각을 전달해 줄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소망을 꿈꿔봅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로를 이름으로 불러주는 호명사회가 곧 오길 바라면서, 네, 그럼 오늘의 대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